안녕하세요, 쌤입니다. 오늘은 싫은 소리도 기분 나쁘게 하지 않는 법이란 주제로 함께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이제 북카페 마이크 로빈슨의 위대한 팀의 탄생이라는 어, 신간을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드렸는데요. 그때 약속을 드렸었어요. 이제 너무 좋은 내용이 많아서 이제 한 번 더 여러분들에게 아, 이 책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겠다고 했는데, 오늘 이제 그 책에 있는 내용을 가지고 여러분들과 이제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지난번에 이제 후배를 만났는데 직장 생활을 너무 하기 힘들다는 거예요. 신입들이 인사할 줄을 모른대요. 그래서 옆으로 이제 뭐 이렇게 지나가면서 그냥 눈도 안 맞추고 이제 소리로만 인사하고 뭐 그냥 건성건성 한다는 거죠. 그리고 조심성 없이 이렇게 막 선배들이 있는데도 막 이제 지나가면서 이제 떠든다는 거예요. 그래서 아침부터 마음이 상한다는 거예요. 스트레스 받고. 그래갖고 제가 그랬어요. 말을 해! 그랬더니 그 말을 하고 싶지 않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삐져서 뒷담화할 게 뻔한데 뭐하러 그렇게 얘기를 해주냐는 거죠. 그 참 요즘은 정말 선배가 없는 편이에요. 그러니까 코치, 가이드가 필요한 시대, 시대인데 서로 이제 인간관계에 있어서 어떤 그런 필요성을 못 느끼는 경우들이 많죠. 그래서 오늘은 그 피드백에 대해서 얘기해 보려고 해요. 기업 이제 리더 리더들 이제 그 워크숍을 들어갈 때 거의 빠지지 않고 하는 내용이 바로 이제 피드백을 잘 하고 잘 받는 방법에 대해서 이제 훈련하거든요. 너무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사실 직장 생활에서 이제 이 피드백은 어떤 이제 자기 성장을 위해서, 좋은 관계를 위해서 무엇보다 중요하죠. 가정에서도 마찬가지, 또 뭐 친구들 사이에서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나에 대한 이제 어떤 이야기를 듣고 어떤 이제 수정해서 더 발전해 나가는 거. 사실 이제 정말 돈 주고도 못하는 일이죠. 근데 그런 부정적인 피드백 듣는 거를 굉장히 싫어하고 힘들어하는 경우들이 있어요. 마음이 상하니까, 상처 입으니까. 그런데 그렇게 피드백을 제대로 못 받게 되면은 어떤 이제 어, 나는 이제 성장할 수 없구나라고 좀 심각하게 생각해 보는 것도 필요하, 필요합니다. 그래서 오늘은요, 아, 이제 이 책의 그 삼 장에 피드백을 영리하게 주는 법이라는 아, 챕터가 너무나 아주 현실적으로 나와 있어요. 그래서 그걸 여러분들에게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위대한 팀의 탄생이라는 이 책에 이제 삼 장에 피드백을 영리하게 주는 법이라고 있어요. 아, 이제 예를, 그 피드백을 영리하게 주는 법 몇 가지를 이제 여기서 이제 아주 현실적으로 설명하고 있는데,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드리면서 일단 한번 이제 전제를 한번, 상황을 한번 전제해 보시자고요. 데드라인을 자꾸 어기고 보고서의 이제 완성도가 막 떨어져요. 김대리가 한두 번은 봐줬는데 서너 번씩 계속 지속되는 중이에요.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 뭔가 이제 내가 데리고 있는 김대리를 뭔가 피드백을 해줘야 되는 거죠. 그래서 피드백을 하려고 하면 내가 미리 생각해 봐야 될 것, 리더로서 내가 어떤 생각을 먼저 하고 피드백을 할 건지 책에 있는 중요한 요소들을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의도예요.
내 피드백의 숨은 의도를 스스로 확인해 보는 것이 아주 중요하다고 해요. 나는 그런 피드백을 왜 주려고 하는가? 정말로 상대가, 그러니까 김대리가 더 성공하기를 바라면서 하는 피드백인가? 아니면 내가 김대리가 그렇게 자꾸 데드라인 이렇게 늦추는 거 이런 거 짜증나서 그 이유를 알려주려는 건가? 뭐 짜증내면서 이제 그렇게 되면 이제 막 짜증내면서 얘기하겠죠. 당연히 결과가 안 좋겠죠? 나에게 의식적 혹은 무의식적 편견이 있지는 않은가 생각해 봐야 된다고 그래요. 예를 들어서 요즘 김대리가 이제 와이프랑 사이가 안 좋다는 얘기를 내가 딴 사람한테 들었어요. 그러면 또는 뭐 다른 회사를 좀 이렇게 알아보는 것 같다, 뭐 이런 얘기를 또 들었어요. 그러면 저렇게 딴 생각을 하고 있어서 지금 회사 일을 저렇게 하는 거야 라는 그런 무의식적인 편견이 있지 않은가 내가 생각을 해봐야 되는 거죠. 어, 무언가를 증명하거나 나 자신을 방어, 방어하려고 내가 피드백하는 게 아닌가 생각해 보셔야 돼요. 예를 들어서 김대리 보고서가 늦어지는 바람에 부장한테 완전히 깨졌어요. 그럼 부장 들으라고 일부러 막 그 부장 방 옆에서 막 부장 보던 데서 막 들리는, 들리라고 얘기하는 거죠. 뭐, 이 결국에 뭐예요? 내가 안 그랬고, 이 김대리가 잘못해가지고 지금 이렇게 늦어지고 이런 거라고. 이런 식으로. 이런 의도라면 김대리랑은 다시 신뢰 회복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어떤 의도가 있는지를 자기가 이제 적어가면서 한번 생각을 해봐야 돼요. 그럼 또 어떤 거 있어요? 내가 통제하고 싶은 대상이, 어, 김대리인가, 아니면 김대리가 일을 자꾸 그렇게 못하는 어떤 그런 상황인가. 나는 상황을 통제해야 되는 거죠. 김대리를 내 말을 막 잘 듣게 하는 게 문제가 아니라 그 상황, 그 일을 잘못함으로 해서 벌어지고 있는 어떤 그런 무질서함이나 그리고 어떤 비효율적인 어떤 상황을 내가 컨트롤하려는 건지를 정확하게 할 필요가 있는 거죠. 그, 그 김대리를 이제 어, 통제하고 싶으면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요즘 매사에 느슨하고 약간, 어, 사람이, 어, 좀, 좀 건방져진 것 같아. 뭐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이때 기를 한번 콱 눌러놔야 돼. 그렇게 그런 의도를 가지고 내가 피드백을 한다면 실패하겠죠. 자기의 동기에 솔직해진다면요, 애초에, 어, 이 피드백이 과연 김대리한테 도움이 될지부터 잘 판단해 볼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긍정적인 의도를 가져야지만 상대도 그 피드백을 받아들일 가능성이 대단히 커진다고 합니다. 첫 번째는요, 이제 의도가 어떤 거였는지 그걸 이제 리스트 해가지고 내가 읽어보면서 이제 한번 생각해보는 거 리더로서 아주 좋은 방법이고요. 두 번째, 허락이에요. 여기 이제 이렇게 써 있어요. 요구하지 않은 피드백은 아무리 정확하고 가치 있는 것이라고 해도 상대가 받아들이기 어렵고 심지어 무례할 수 있다. 상대가 피드백을 받을 의향이 있는지 물어보는 것이 중요한 일이다. 그것은 상대를 존중하고 소중하게 여긴다는 표시다. 이렇게 하면 피드백이 비난이나 평가 같다는 느낌을 덜 주고 도와주려는 것으로 느껴진다. 이렇게 돼 있습니다. 어, 책에서 얘기한 것처럼 어, 만약에 이제 김대리가 프레젠테이션을 했다고 쳐요. 근데 처음이니까 목소리 떨리고 의욕만 앞서서 말을 너무 빨리 하는 거예요. 말끝을 분명하게 하지 않아서 듣는 사람이 불안하거나 어떤 신뢰감이나 안정감이 안 들어요. 자, 회의가 끝나고 여러분들은 어떻게 피드백 하셔야 될까요? 리더가. 거참 김대리 그렇게 말을 빨리 하면 알아듣겠냐, 사람들이. 어? 그 말끝은 왜 그렇게 흐려? 어? 자신 없어? 이렇게 얘기하는 거. 이건 어떤 피드백일까요? 상대가 받아들일 수 없는 피드백입니다. 그게 이제 그렇게 하지 마시고 여러분 어떻게 하셔야 되고, 여기 이제 책에서 얘기하는 것처럼 허락을 받으셔야죠. 이렇게 하는 거예요. 아, 오늘 김대리 참 수고했는데, 어, 이 이제 프레젠테이션 이걸 조금 더 이제 앞으로 더 유능하게 잘하기 위해서 내가 몇 가지 팁을 좀 주고 싶은데 그래도 될까? 물어보셔야 되는 거예요. 허락받고 하는 피드백, 여러분들한테 대단히 어, 어떤 이제 부담을 좀 덜어주면서도 여러분들이 도와주는 것 같은 어떤 그런 진심을 느끼게 하는 좋은 방법입니다. 자, 세 번째, 기술이에요. 직접적으로 이제 피드백을 해야 되는 경우도 있지만, 어, 그런 피드백처럼 보이지 않는, 오히려 질문이나 제안, 일반적 대화처럼 보이는 피드백도 있다. 이게 뭐예요? 피드백의 기술이에요. 내가 이제 어떤 부정적 피드백을 하는 것처럼 안 보이고 그냥 일상적인 대화, 그리고 내가 질문하는 것처럼 보이는, 그러니까 상대를 굉장히 부담 없게 하고 상대를 뭐, 어, 어우, 굉장히 좋은 의견이십다, 뭐 이렇게 느끼게끔 그렇게 하는 어떤 피드백도 굉장히 좀 센스 있는 거겠죠. 예를 들어서 이런 거예요. 이제 그 김대리가 이제, 어, 이제 후배들, 신입사원들이 이제 처음 들어오니까 본인은 처음 어떤 그런 후배를 맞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흥분했어요, 김대리가. 그래서 막 친구처럼 지내자, 막 이러면서 형이라고 불러, 막 이러면서 어, 누구야, 뭐 이러면서 무슨, 내가 이제 보고 있다가 이제 리더인 팀장이 보고 있다가 너무 어이가 없는 거예요. 여기가 무슨 대학 동아리냐, 뭐 이런 느낌이 드는 거죠. 그렇게 그럼 불러다가 김대리 일로 와봐. 어? 여기 무슨 대학 동아리야? 이렇게 타박 준다고 그게 좋은 피드백이겠어요? 고쳐 고치게 하겠죠. 고치게 하겠지만 관계가 안 좋아지겠죠. 이제 그 리더랑 그렇게 어, 이게 뭐 대학 동아리냐 이렇게 듣는 김대리가 기분이 안 좋아질 거예요. 사이가 안 좋아질 거예요. 그럼 이제 이렇게 질문을 해보는 거예요. 이 책에서 얘기해 준 대로. 어, 처음으로 후배 생겼는데 어때 김대리? 물어보는 거예요. 질문 물어보고 어떻게 하면 이제 그 김대리가 선배로서 존경받고 우리 팀워크 자체가 그렇게 좋아질 거라고 생각해? 뭐 어떤 후배들을 관리하는 어떤 그런 어, 방법이나 전략 이런 거 좀 생각해 본 거 있어? 물어보는 거죠. 그러면은 뭐 좀 자기는 아무렇지도 않게 생각했다가 이렇게 리더가 물어보면 어? 이제 뭔가 이렇게 전략적으로 생각해야 되고 뭔가 관리를 해야 되는구나 라고 생각이 되면서 본인이 이제 생각했던 대로 이제 얘기를 하겠죠. 그러면 결국에 내가 하고 싶은 얘기를 본인 입에서 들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런 어떤 기술적인 부분 여러분들이 이제 생각해 보시고요. 자, 한 가지 더 말씀드리면 관계예요. 관계.
어, 효과적인 피드백을 어떤 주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부분은 상대와의 관계라고 책에서 다 이제 우리한테 어, 이렇게 코칭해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두 사람 관계가 튼튼하지 않다면 상대가 그 피드백을 잘 받아들이기는 매우 힘들다. 진정성 있게 관계 개선을 위해 노력한다면 상대방에게 피드백을 줄 때 도움이 될 것이다. 이렇게 나와 있어요. 정말 그렇죠. 어, 내가 원래부터 싫어하는 사람이 싫은 소리 하면 일단 거부 반응부터 딱 나는 거예요. 너나 잘해라, 너나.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좋아하는 선배가 이야기하면 날 위한 소리구나. 약으로 듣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리더는 평소 관계가 대단히 중요합니다. 자기 직위로 막 이렇게 찍어 누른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에요. 행동으로 진정성 있게 후배를 위해주는, 존중해주는 그런 태도를 이제 평소에 꾸준히 보여주면 어떤 피드백을 하더라도 그 피드백의 그 힘이 실리는 거를 여러분들이 느끼실 수 있고 피드백에 성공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 이제, 어, 지난번에 약속드렸는데 좀 시간이 늦어졌는데요. 그 마이크 로빈슨, 로빈스의 위대한 팀의 탄생이라는 어떤 책에 나와 있는 아주 좋은 내용으로 어떤 이제 피드백에 대한, 어, 네 가지 아주 효율적인 방법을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렸습니다. 이제, 어, 직장에서나 아니면 뭐 밖에서 그 뭐 가정에서나 아니면 또 다른 어떤 이제 커뮤니티에서도 내가 피드백을 할 때 이런 네 가지를 좀 이렇게 생각해서 피드백을 기술적으로 잘하는 여러분들이 되신다면 훨씬 더 이렇게 관계가 튼튼하고 신뢰감이 있지 않을까 그렇게 확신합니다. 유세미의 직장수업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